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네, 아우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네, 전세계 판매 1등 어디입니까?
도요타입니다.
네, 2등 어디입니까?
네. 혼다?
잘못된 미친놈입니다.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전세계 판매 1등에서 어디입니까?
제네시스?
뭐 판매는 뭐 당연히 도요타가 1등이긴 한데 우리 마음은 현대자동차가 1등을 해서 딱 이렇게 전세계 글로벌 판매 1등 해서 제네시스 막 이렇게 나오면 좋겠다, 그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자, 오늘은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갑자기 땡겼어요. 우리 막 그런 날 있잖아, 짬뽕 국물 땡기듯이.
어. 아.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입니다. 진짜 얍실함의 끝판왕이죠, 캠리. <laughs> 진짜 짜증날 정도로 잘 만들었다. 짜증날 정도로 진짜 이건 뭐 흠잡을 게 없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뿅뿅 흘려갖고 한번 쳐다봤어요. 예. 2.5 하이브리드 XLE 등급의 차량, 2017년 11월 20일 날 등록한 18년형에 11만 킬로 주행했고요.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합니다. 얼마만큼 얍실하게 잘 만들었는지 자, 같이 외관부터 만나 보시겠습니다. 디자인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그냥 무난하다? 호불호도 뭐 그렇게 많지 않겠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데도, 야, 이런 게, 이런 디테일한 거 보이세요? 이 프론트 범퍼를 이렇게 잘 만들 필요가 있나? 이렇게. 아, 휠도 볼까요? 아, 진짜 심플하지 않습니까? 뭐 없습니다. 예. 오히려 현대자동차 그랜저가 훨씬 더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닌가요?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저 뒤에도 이렇게 휠도 뭐 무난합니다. 진짜 뭔가 다 크게 막 우와 막 우리 벤츠 막 BMW 보면은 뭐 뭔가 이쁘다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죠.
아, 이쁘다 이런 건 없는.
그죠? 캠리 이거 전에 거 모델 보시면 진짜 투박함의 끝판왕입니다. 그죠? 트렁크 사이즈도 뭐 트렁크 사이즈가 이 정도여서 인기가 많나? 뭐 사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죠?
대표님, 근데 구형 캠리가 여기 있어요.
어, 그러네. 여기 있네요. <laughs> 자, 뒷좌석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도 이렇게. 아, 일단 먼저 특징을 하나 제가 발견했어요. 야, 시트 재질이 좋네. 쿠션감도 되게 좋고 가죽이 진짜 좋네요. 자, 뒤에도 이렇게 딱 보면은 요런 거는 어떻게, 야, 이런 건 뭐 진짜 너무 단순하고 심플하지 않습니까? 이거 뭐 없어. 벨트도 뭐 그냥 똑같고, 뒤에가 이제 이렇게 해서 카시트 거리할 수 있게끔 여기도 딱 돼 있고, 이렇게 두 개 뽑아서 돼 있죠.
이제 충전구 단자 두 개 있다. USB. 지금은 요즘에 다 C타입인데, 그죠?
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가장 큰 특징 첫 번째, 고장이 안 납니다. 모든 그 제조사들이 보고 배워야 되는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장 안 나게 만드는 거, 그거가 진짜 찐 기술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자동차는 뭐니 뭐니 해도 고장이 안 나야죠. 자, 뭐 안에 계기판이나 이런 건 굉장히 그냥 딱 심플, 모던, 그냥 끝입니다. 그죠? 심플하고 모던하고, 뭐 버튼 시동이면 뭐 이런데 뭐 키도 이렇게 딱 잘 되어 있고, 예, 키도 굉장히 심플하죠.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뭐 노멀 에코 모드 이런 거 버튼들도 되게 짜임새가 그리고 전자 파킹도 이렇게 좀 촘촘히 잘 짜임새 있게 잘 만들었다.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잘 안 바꾸기도 하고, 한번 만들면은 고장이 안 나야 되니까 이런 것도 잘 안 고장 나게. 핸들 봐봐, 핸들도 뭐 없어요. 아, 반자율 주행이네요. 이거 차선 이탈하고 이런 거는 요즘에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거 좀 있고, 기능들도 굉장히 쓰기 편하고, 뭐 버튼도 까지는 거 걱정 없이 쓸 수 있고, 스티어링도 촉감 재질도 좋고, 뭐 이런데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심플하게 만들었죠. auto high beam부터 차세 저장치 이런 트렁크 버튼 이런 거, 이것도 또 전동 telescopic도 아니고 또 수동 이런 것도, 계기판도 되게 너무 심플하지 않습니까? 진짜 뭐 없어. 이 연비가 그것도 그럴 수 있지.
뭐가 없어서 고장이 안 나나 봐요. 네.
막 그래픽은 그 전에 캠리보다 훨씬 나아졌네요. 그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쓰기 편하게 차간거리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활성화 버튼 누르고, 오케이. 제가 봤을 때는 장점 중에 장점은 고장이 안 난다는 거. 거기에다가 실제로 타보신 분들 하면 연비도 좋고 진짜 쓰기 편하고 되게 직관적이고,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캠리를 안 타봐도 알 수 있는 게요, 렉서스 ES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서. <laughs> 그지? 이런 표현이 좀 맞겠다. 이게 뭐냐면 렉서스 ES 7세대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7세대 하면 거의 3천만 원대 해야 되는데 이게 1800 정도 하니까 한 2000 정도 좀 싸게 해가지고 한번 경험해보는 그런 맛에 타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쵸, 그쵸.
오히려 막 디자인 이런 거 안 보고 나는 그냥 찐 실용만 보겠다 그러면 뭐 사실 ES나 얘나 똑같은 플랫폼.
그쵸, 그쵸. 네, 같은 회사.
그리고 또 직병렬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최초, 전 세계 최초로 적용을 해서 그런지도 몰라도 놀랍습니다. 예, 타보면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내연기관 넘어가는 게 너무 부드럽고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 실내 구성이나 인테리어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네, 어쨌든 자, 위에 썬루프도 이렇게 딱 잘 되어 있고요. 아, 요런 거는 좀 투박해서 지금 이제 캠리가 아마 다른 신형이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1등이 된 모델이나 이런 거는 사실 2등, 3등은 잘 내려오진 않습니다.
그쵸, 그쵸.
그죠? 우리 초코파이는 오리온. 구독, 좋아요 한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런 거 구성 장난 아니다. 진짜 뭔가 오밀조밀. 제가 뭐 엔지니어는 아니지만, 야, 진짜 뭔가 딱 꽉 차게 짜임새 딱 만든 게, 엔진도 딱 이렇게 정내막하게 딱 해서.
그러니까요. 배열이 딱 로봇 같아요.
그러니까 무섭습니다. 그래서 진짜 한번 사면은 뭐 폐차할 때까지 고장이 안 난다, 막 이런 얘기가 막 커뮤니티에 나올 정도로 정말 놀라운 차량입니다. 그래서 내가 찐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에게 하이브리드면서 캠리 어떨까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